첫 hand under the gun에서 1BB. 안녕하세요. 오늘은 WSOP 10K Super Turbo bounty를 하러 갑니다. 약간 좀 침체되어 있는 구간이어가지고 한번 뭔가 분위기 바꿀 수 있는 기점이 돼야 되는데 일단 오늘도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거 잘해야 되는데. <laughs> 기분 좋은 날이 될 것인가? 오늘이 진짜 중요해. Bounty 3개 이상만 해도 거의 even이니까 그것만 하면 좀 게임이 완전 편할 것 같은데 일단 한번 해보자고. Number one. No no. 칼라.
스타.
Hello, I am Josh McCully, big Australian fish. Big fish.
집 얼마나 있는 거야?
별로 안 된다. 이 시간만 되면 칩이 이렇게 있냐 왜? 어제랑 똑같은 상황. 아 진짜. 아 저 인도한테 맛이 가네 정말. 이상한 짓거리 존나 해버리니까. 아 콜해버릴 걸 그랬나?
형 뭐였네요?
에이스. 내가 아까 지금 내가 오픈하면 상황이 아까 그 상태에서 내가 오픈하는 상황은 애들이 봤을 때 강한 상황이거든. 강한 상황인데 내가 오픈하니까 middle에서 오픈하니까 바로 턱 밑에서 call하더니 싹 죽고 big blind 방어 3way에서 에이스 76 two spade c-bet 했더니 그 막 이상한 아저씨들 하는 것처럼 존나 빨리 call하는 call.
뭐였을까요, 저 사람 진짜.
진짜 아까 flush였어.
River에 너무 거지 같은 게 떨어져가지고 7스페이드 떨어지는데 턴에도 two barrel 하니까 또 존나 빨리 call. 그냥 쫄아버렸다 거기에. <laughs> 근데 river에 거기까지는 약해 보이는데 river에 run out이 제일 쓰레기 같은 거 떨어져가지고 4BB. <laughs> 왜 이러냐 게임이 나 요즘. 아, 형 버블인데 초록색 칩 4개만 잠깐만 빌려줘. 주머니에 오링 박을 때도 그거 주머니에 넣을게. <laughs> 실격패야? 한 명 떨어졌다. 얘도 없는데 지금. 4명 남았어. 살려주라. 아, 나 이렇게, 아, 저 인도 새끼 때문에 완전 망했어. 승열형 짜증내. 어떤 뭔 나온지 알아? 인도의 오픈 승열이 형이 오자마자 그 뭐냐,
아, 너 킹킹 열어놨다며.
3bet 하는 거야? 웬만하면 안 하잖아. 근데 이 새끼가 갑자기 존나 고민하면서 잼하네? 넌 좆됐다 이 새끼야 했는데 Under the gun인데? 쑤셔야겠다. 간다.
Good luck, sir.
Thank you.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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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laughs>
Come home to daddy. Come home to South Korea.
All in.
Oh, perfect, bro. You know I ain't scared now, bro.
I'm a pro player.
You know I ain't scared
<laughs>
Wait, where's the money?
now. You know I ain't scared now. <laughs>
Oh
Oh,
Oh my god.
yeah.
yeah. You get two bounties, bro.
No king.
You get two bounties.
All right, we're ready. Turn it over.
Turn them over.
Oh, that's not good for me. Both of them, we gotta see them. Yeah, he acts like you saw kings.
<laughs>
Jesus. Yeah, there's tens in the deck, right?
Black please. 아자. 오!
Oh,
괜찮아.
oh shit. Straight. Oh.
짜짜짜짜짜짜짜.
Straight, flush, everything.
됐어. 오케이.
내가 잘렸어.
형, triple up 했어.
내가 잘렸어.
형이 잘렸다고?
킹스인데 아큐가 박아가지고 했어.
아, 진짜? 무슨 일이고 이게?
어이가 없네. 민머니 해서 다행이다. <laughs>
아, 근데 아까 승열이 형 우리 테이블로 딱 왔거든요? 21만 들고 오는 거야. 그래서 야, 성공했네 했는데, 근데 early에서 오픈하고 승열이 형이 뭐 hijack인가 컷오프에서 3bet을 3.5 하는 거야. 어?
존나 따였네?
<laughs> 그러니까 넌 좆됐다, 너 저기 박음 죽는다 했거든? 얘가 잠깐 tanking 하더니 shove 하는 거야. 승열이 형이 바로 snap call. Fold 없잖아, 그 정도 했으면. <laughs> 우리가 봤을 때 snap call 했는데 갑자기 이 새끼 에이스를 까버리네.
너무 나는 안 죽겠다를 너무 잘 알려줬네.
<laughs> 약간 좀 심장이 조금 약한 사람들은 bet이 그렇게 나오나 봐. 우리는 under로 까불잖아 갑자기. <laughs> 박어라 박어라 하면서.
Oh my gosh. And why are you not hugging me? What's going on here?
Dinner break 끝나고 첫 hand under the gun에서 1BB
I wish you all the good luck. See you final table, okay?
여기 전쟁터로 만들어버린다. Bounty로
파이팅입니다.
가자.
Oh, okay, okay.
얍! 3 million. No look.
Good luck, brother.
No look.
Good luck, good luck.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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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Sorry, bro.
3K. 뭐, 뭐. <laughs> 뭐, 뭐.
Holy.
<laughs> 전쟁이다. 이제 죽어도 돼.
오.
아, no. 죽어.
에이스킹 10 9
9, 8, 8, 8 of spades, 8 of spades.
아,
오
Oh, nice.
어.
That's a nice hand, sir.
야, 하나 잡혀있어, 씨.
Nice hand. Very nice hand.
뾰로롱. 어, one more nine.
9.
9.
뿅. 아.
아.
Good luck. You do. You do.
이렇게 happy하게 마무리했습니다.
You got him, trust me. You got him.
저는 이제 payout 받고 사람들 전쟁터 한번 또 구경 한번 갔다가 오늘은 쉬도록 하겠습니다.
You got him.
여기에 유일한 한국 여성 플레이어가 한 명 참여하고 있어서 찾으러 가는 중입니다. 그리고 또 제 친구이기도 하고, 몇 명이 안 남았어. 하나, 둘, 셋. 73명 남았네요. 지지배 대결이라고 그러던데 지가. <laughs> Ladies 챔피언 게임인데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누나.
You're all set. Thank you.
내가 봤을 때 한국 포커 플레이어 중에 토너먼트 치고 있는 우리 플레이어들 중에는 내 기준으로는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것 같아.
Big blind 보드가 너무 big blind 보드인데
어, 어,
call 준호해. Ace high였던 것 같은데. 아니면 아, 근데 내가 계속 그 전에 패가지고 벼르고 있었을 수도 있어.
어, 꽂혀 있었네, 아줌마.
누가 보드가 big bull이면 다 내 거거든, 무조건. <laughs> 뭔지 알지?
<laughs> 어,
보드 big bull이네 내 거네 이러고
<laughs>
있었는데 이제 여러 사람이 당하니까 전염 봐라 이러고 있었겠지.
어, 음. <laughs>
<laughs> 너 한번 걸려봐라 이러고 있었겠지.
아, 저거 Day 3, Day 4 이벤트인가?
아, 씨. 어, 내일도 12시까지 하면.
내일 아, 1시간짜리야?
오, 장난 아니야.
와, 빡세게 하네.
<laughs> 진짜 장난 아니야. 일본인들이 엄청 많이 왔어. 근데 엄청 칩들이 다 많아.
아, 쟤 때문에 그거 했나 보다. 이거 해야 되는 이벤트, 일본에서는.
아, 근데 한국에서도 종종 봤던 애들이거든?
아,
그러니까 원래 잘 다니는 사람들인 것 같은데?
보니까 몇 명 일본 애들 해마다 오더라고.
그 중에 하나야. 그리고 예전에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왔잖아, 여기.
음.
그 나 재작년인가 왔을 때도 되게 많이 왔었는데 없어. <laughs> 없다고. 한국인 많이 안 왔지, 거의.
근데 진짜 없어. 여자 한 명도 없지.
있었는데 몇 명 되게 Day 2 때 아예 없었던 것 같은데 한 명도 없는 것 같던데?
아, 몇 명 있었어?
어, 있어서 국기는 달려있는데 누군지는 몰라. 한 번도 못 본 사람.
아,
중국인은
조용히 혼자 deep run하고 있었네.
아씨. 그러니까 혼자 꼴통 차고 있었는데 아씨. 이번 아줌마가 엄청 aggressor야. 이거 관상학적으로도 엄청난 aggression 받았어요.
아, <laughs> 관상학적으로.
딱 이제 왔어. 오자마자 이거 super aggressor다. 근데 진짜 실제로 그 aggressor야. 그래가지고 보면은 bet을 작게 하면 되게 좋은 애들이고 크게 하면 없어.
<laughs>
왜냐면 showdown 가면은 아까도 줄이었는데 1BB bet하고 1 river에도 1BB bet해. 그래서 보면 줄이야. 근데 그럴 때는 작게 bet하고 없을 때는 팍팍팍 담배 안 폈는데?
있어?
어. 팍팍팍.
안녕하세요. 아침 일찍 일어나서 윈 main event를 마지막 flight 참가하려고 합니다. 그동안 뭐 별 큰 그건 없었는데 이거랑 WSOP main은 진짜 기대하고 하는 거니까 한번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가보도록 할게요. 잘 될까? 기대가 없구나 이제. 대답도 안 하는 게 조졌구나 이제.
아니에요. 데이트 가야지. 오늘.
내 편이 없다. 내 편이 없어.
아니에요. 형 편이죠. 싸워서 이겨야죠.
싸워서 이겨. 맨날 두드려 맞는데 밖에서 패면 내가 맞을 거 같고 <laughs> 자꾸 안에서 칩으로 싸우려고 하네. 아, 오늘 하루만 잘 됐으면 좋겠다. 아, 25,003개, 1,007개, 512개, 110, 5만 스타트입니다. 아, 그럼 루이가 엄청 먹은 거야. 26만 stack으로 데이트가 있으니까 잘한다 루이. 루이 너 잘했으니까 한번 잘해보겠습니다. 첫 사용하는데 4링에서 바로 컷오프에서 3BB 오픈, 제가 10BB로 raise, 제 hand는 9-10 다이아몬드였습니다. Flop에 그 선수 뭐 앞자리에서 call하고 deep한 stack이라 250BB 없는데, 아 근데 flop에 저한테 완전 좋은 보드가 깔렸어. 잭10 3인가 뭐 잭10 밑으로 해가지고 2 다이아몬드. 상대방 책에 제가 30% 10에 1500, 얘가 거기에 3x 4500 3bet. 저 call하고 턴에 더 좋은 카드 10이 또 쫑나가지고 trips에 포플인 상황. 근데 상대방이 갑자기 조금 약bet 7000 bet하고 저 call하고 river에 7 다이아몬드 떨어지면서 이제 flush가 made 된 상황인데 거기서 16,000 bet하고 뭐 더 이상 raise 할 건 없으니까 잭10 뭐 잭10도 나올 수 있고 jacks도 나올 수 있고 제가 flush라고 하면 flush도 제가 지고 있을 거고 call했는데 jacks가 나와버리네. 맛이 간다. 칩 일단 5분의 3 잃고 시작합니다.
어? 지금 썰렸어?
아, 9-10 다이아몬드로
flush 같이 걸렸어?
Top set에 나는 flop을 맞고 퍼플인데 bet하고 call하고 call하고 call했는데 턴에 쫑이 이미 join dead였어. 그래도 살렸다.
기적이네요.
5, 6 나올까봐 조금 좀 양차라서 양차 3, 4 깔, 아, 2, 3 깔렸었나?
2, 3 깔리고 그리고 river에 그 4 떴습니다.
5, 6 5, 6도 나올 수 있는 상황이어가지고 뭐 나오면 종료해야지. <laughs>
그러면 run을
그나마 좀 초반에 아까 그 맞았던 게 초반에 맞아가지고 칩이 그나마 조금이라도 살아있어서 그걸로 살릴 수 있던 조금 기회였던 것 같아요. 초반에 맞아서 잘 됐다 오히려. 파이팅. 아까 처음에 4링에서 한 hand는 내가 생각을 너무 안 하고 call한 것 같아. 뭐지? River에 7 다이아몬드 떴으면 솔직히 이길 게 거의 bluff 빼고는 없는 상황이거든. 너무 생각을 너무 짧게 하고 call한 것 같아. 내 hand만 생각하고 바보였던 거. 그래도 다시 살렸으니까 뭐 starting은 아니지만 다시 해보자고.
All right, tournament players and viewers, we are back from break in the championship.
화이팅!
We're at 200, 400. Beautiful shuffle deal.
식사 맛있게 하세요.
식사 맛있게 하세요, 영감님.
맛있게 안 들어갈 듯?
아, 저 짜증나는. Hand를 한 번도 참여도 못해. Hand가 안 와서. 그러다 간혹 big blind에만 한 번씩 들어가는 거거든? 내 옆에 하르방이 있었어. <laughs> 대신 UTG에서 오픈을 4.5BB 해버리는 거야.
내 비인데?
아, 진짜 짜증나. 뭐가 누가 막 다 괴롭히는 것 같아. 네, 오늘 윈 main event 8레벨에 종료했고요. 결과는 bust 됐습니다. 와, 근데 오늘 진짜 뭐 영상 하나도 없을 것 같아. <laughs> 뭐 1레벨부터 들어가가지고 8레벨 그것도 1시간짜리 불업인데, 와, 이렇게 아무것도 못 해보고 죽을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참여도 없었고, 처음에 그 spot 지고 나서부터 이렇다 할 hand가 한 번도 없었어요. 녹고 녹고 녹다가 마지막에 UTG에서 오픈 나오고 middle에서 call하고, 제가 컷오프에서 에이스잭 offsuit으로 13BB shove하고, 그 shove한 이유는 UTG에서는 한 번도 안 쉬고 오픈하더라고요. 그러니까 UTG라는 포지션을 이용해가지고 자꾸 hand를 바꿔가지고 사용하는 것 같아서 shove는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UTG는 죽고 middle 스탠스가 call해가지고 flop 나오고 뭐 제 거 안 떨어져서 졌습니다. 아, 오늘 좀 진짜 너무 괴로운 하루인데 이거 뭐라도 좀 해보고 재밌게 하다 죽었어야 되는데 죽어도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자고 있다가 수면제 태워버리네요 그냥. 여튼 윈 시리즈는 이걸로 이제 마무리가 될 것 같고, 여기 온 이유가 WSOP 뭐 main event 하려고 온 거니까 앞으로 한 4일, 5일 정도 있으면 시작하거든요. 그 전까지 작은 게임들에서 조금 다시 기세를 한번 잡아보고 좀 흐름이 바뀌는 게임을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아요. 여튼 뭐 아무것도 못하고 죽는 하루였고 내일부터 다시 맘 잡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좋은 밤 되세요.